실패야 그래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아 진짜 미치겠네 이제 진짜 싸울 수했다고 하루 한 포로 실패 없이 시원하게 최대한 고 지지랩 장이 가벼워지지 이제 이런 거안 먹어도 돼 사람을 열받게 아유. 하는 방법은 두 가지다 첫째는 말을 하다 마는 것이고, 아, 뭐야, 왜 말을 하다 말아? 둘째는 싸다 마는 것이다. No! 하루 한 포로 깔끔하고 부드럽게. 지질의 장이 가벼워지지. 후! 깔끔하게 끝났어. 아우씨, 이거 왜안 잠기는 거야? 후! 잡고 똥배 아웃 지지렛 장이 가벼워지지 잘 맞는구만